안녕 친구들, 톡톡이 아저씨입니다. 오늘 니케 신년 공방을 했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요약하고 이제 신규 필그림 스킬 프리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콜라보가 떴습니다. 예상이. 근데 뭐 블루 아카이브란 얘기가 있고 대차란 얘기가 있는데 솔직히 저는 모르겠습니다. 뭘까요? 나도 몰라요. 그럴 것 같고, 자, 요약입니다. 자, 풀버데이 칠 일 동안 한답니다. 두팀 콜라보 한답니다. 레이저랑 콜라보 한답니다. 구대기 필그림 선택권을 판다고 합니다. 자, 사십 회 뽑기하면 에스에스알 선택권 신년에 늘 주던 거 준다고 합니다. 로비 컷신이 열 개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당장 지상 업데이트는 없다고 합니다. 자, 앨리스 유니크 스킨 나왔습니다. 이거 이쁘게 좀 잘 나온 것 같아요. 이거는 good 점수 드리겠습니다. 다만 이 유니크 스킨을 받았다는 건 이제 좀 이제 보낼 준비가 거의 되지 않았나 싶긴 합니다. 다만 이제 올해에 유-, 애장품을 받는다면 그럼 이제 송별회가 아닌 오히려 떡상 스킨이 될 수도 있다. 네, 이번에 영상에서 애장품 관련 얘기는 없었습니다. 작년 같았으면 애장품 관련 얘기를 해줬을 텐데 이번엔 없더라고요. 자, 다음입니다. 그 퀀시 이스케이프 퀸 이격 퀀시의 이제 패스 스킨이 나왔습니다. 패스 스킨인데 삼만 원짜리. 조금 개인적으로는 별로긴 해요. 난 별로. 어, 좀 별로 안 예쁜 것 같아요. 봉쿨의 퀀시라고 합니다. 자, 엠마입니다. 엠마는 좀 예쁜 것 같아요. 엠마 택티컬업, 엠마 이격 스킨 나왔는데 얘는 좀 이쁘게 섹시하게 나온 것 같고, 근데 문제는 이제 쓸 일이 없다. 쓸 일이 없다. <laughs> 이게 좀 아쉽다. 자, 그래서 결국 신년 픽업은 이격 아니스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스노우 화이트가 나왔고요. 뭐 이제 이중 픽업도 아니라 그냥 스노우 화이트만 나오는 것 같아요. 화력형 삼 버스트 저격 순행입니다. 특이사항은 이제 차지 시간 일 점 이 초라는 거죠. 요게 좀 특이사항이고, 자, 스킬이요. 들어가기 앞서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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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문학입니다. 어려워요. 뭔 개소리를 씨부리는지 잘 봐야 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뭔가 다섯 개가 걸린대요. 오케이. 그 뭐 한번 제거가 된대. 오케이, 알았어. 언제 걸리냐? 차지 중 영 점 이 초마다. 이것만 보시면 돼요. 이게 다섯 개가 걸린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차지 시간이 일 점 이 초였으니까 최대 오에서 육 회까지 기회가 있고, 근데 다섯 개까지가 맥시멈이니까 한 번 쏠 때마다 거의 한 다섯 개씩 찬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 lock on이라는 거와 auto fire ready가 차지할 때 다섯 개씩 채운다고 합니다. 그냥 그런 것 같다 해요. 어, 제거 시점 그냥 한 방 쏘면 풀린다 이 소리입니다. 그래서 이게 뭐냐? 요거를 차지하면은 바피증을 조금 건다고 합니다. 이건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상시 바피증이 한 사 점 이 퍼센트 정도 있는 건데 이건 뭐 그렇게 유의미한 정도의까지 능력은 아니고, 여기서 봐야 될 거는 이제 요겁니다. lock on 대상을 세븐스 드워프로 공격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데미지가 들어가요. 자, 전체 데미지가 사십일 퍼센트. 그런 다음에 이제 lock on 대상에게 순차 공격이 백오 들어간다고 합니다. 이 순차 공격이 여기에요. 이게 다섯 개 다섯 개 쌓인 거. 그래서 다섯 개 오 곱하면은 그다음 사십일 더해서 얼추 한 오백육십 몇 프로 정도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풀 차지 공격 시에 들어가는 개수고요. 그래서 오백육십 몇 프로 이렇게 이제 풀 차지 할 때마다 데미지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밑에 특이한 말이 있는데 이게 뭐냐? 풀 차지 공격 시 세븐스 드워프 full active 상태라면 자신에게 횟수 한 개가 줄어요. 어? 뭔데 횟수 한 개를 주냐? 이따가 봅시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어? 일반 공격 시 풀 버스트 상태가 아니라면 자신에게 세븐스 드워프 full active를 제거한대요. 근데 full active가요, 이제 버스트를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버스트를 뭐 횟수를 줄이고 뭐 이상한 거 하면 제거한대요. 그래서 요것만 기억하고 있다가, 자, 이 스킬 봅시다. 이 스킬은 단순해요. 그냥 버프입니다. 버프인데 약간 리버렐리오처럼 차지 시간이 고정된 버프예요. 그래서 차지 시간이 고정이 되는데 대신에 이제 풀 차지를 하면은 버프를 이따만큼 준다고 합니다. 많이 주죠. 공증 사십육, 관-, 파츠 데미지 육십이. 이거는 거의 상시 유지라고 보시면 돼요. 계속 쏜다면. 계속 쏜다는 가정하에 상시 유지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버스트 삼 단계 진입 시 공증 칠십삼 퍼센트. 이것도 굉장히 좋은 능력이죠. 왜냐? 내 버스트 아닐 때도 계속 공증 칠십삼 퍼센트가 오른다는 거죠. 그럼 사실상 상시 공증이 백이십 퍼센트 가까이 올라간다는 거다. 상시 공증으로. 그러니까 버스트 중 거의 상시로. 이것만 해도 공증이 백이십 퍼센트면 굉장히 좋은 버프거든요. 거기에 파츠 댐증. 거기에 이제 한 가지 더. 세븐스 드워프 full active 상태일 때 풀 차지 시 자신에게. 이게 돌려 말하면 그냥 버스트가 있을 때, 버스트가 있을 때입니다. 그러면은 버스트가 있을 때 차지 데미지가 왕창 증가하고요. 한 발. 그런 다음에 이제 순차 공격 데미지가 증가한다고 합니다. 순차 공격은 아까 일 스킬. 그러니까 얘가 데미지가 증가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버스트가 뭐냐? 그럼 이제 버스트가 핵심이겠네요. 맞습니다. 버스트 핵심을 한번 봐야 되는데 자체적으로 공대증을 겁니다. 팔십사 퍼센트. 이것도 상당히 높은 편이죠. 자체 버프 공대증을 팔십사 퍼센트 걸고 거기에 되게 특수한 게 있습니다. 여기서 아까 말했던 그 다섯 개의 그 중첩이 쌓이는 lock on이랑 auto fire ready가 증가를 해요. 사실 이건 그렇게 중요하진 않은데 일단 열다섯 개까지 증가를 한다고 합니다. 밑에 열 개씩 증가를 해가지고. 중요한 거는 이거예요. 사용 횟수 이 회. 사용 횟수가 이 회라는 점이야. 그러니까 스와로 치면은 빵, 징, 빵 이렇게 두 방 쏜다는 거예요. 어? 그러면 씨발 존나 사기 아닌가요? 너무 사기 같은데 스와랑은 완전 좀 느낌이 달라요. 얘 같은 경우는 무기 변경이 아닙니다. 무기 변경이 아니기 때문에 무기 개수가 그렇게까지 극적인 변화를 가지진 않아요. 다만 이제 버프가 많기 때문에 그래도 강한 데미지를 뽑아내긴 하겠죠. 그래서 사용이라는 게 안 써도 돼. 계속 남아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한 발 삥 쐈으면은 한 발이 그냥 남아있으면은 사실 이게 풀리지가 않는 거예요. 계속 가지고 있는 겨. 그래가지고 얘를 쓰는 방식이요, 좀 약간 두 가지로 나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 뭐냐면은 일 번, 그냥 무지성으로 full charge shot을 날린다.
그러니까 자동으로 쓴다죠. 이렇게 써도 상당히 딜이 높을 걸로 보입니다. 두 번째, 많은 사람들이 우려하는 미란다랑 쓴다. 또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삼 점 이 초 한 발을 풀 차지 해놓은 상태로 찡 하고 대기하고 있다가 요 오 초 버프가 끝날 때, 풀 차지하면 오 초 버프 걸리거든요. 끝날 때쯤, 그럼 한 팔 초쯤이거든요. 팔 초에 빵 하고 공격을 안 하고 가지고 있다가 다음 버스트 사이클, 스와 버스트 사이클 아닐 때 똑같이 가지고 있다가 찡 해서 팔 초 때 빵! 요런 방식도 파츠가 많으면 사용 가능해 보이기는 합니다. 근데 뭐 이걸 해야만 센가요? 라고 하기에는 그냥 무지성으로 날려도 굉장히 좋아 보이기는 합니다. 근데 이제 너무 비문학으로 나왔기 때문에 진짜 써봐야 될 것 같아요, 얘는. 지금 뭐 계산기로 뭐 라피, 뭐 칠 라피 이딴 소리 나오는데 막상 써봐야 됩니다. 지금 추정치로는 사실 얘 활용 방식이 기존 스노화이트랑 비슷하다면은 예측이 안 돼요. 솔직히 써봐야 돼요. 그런 캐릭터는 지금 계산기 두드린다고 되는 캐릭터가 아닙니다. 그래가지고 진짜 중요한 거는 나와서 써보고 그때 봐야 정확하다. 확실합니다. 비문학 능력이에요. 너무 너무 비문학 능력임. 이상으로 신년 방송 요약과 이제 신년 캐릭인 이격 스노우화이트의 스킬 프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뿅!